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빵준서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요청사항이 있었는데 버터를 넣은 빵과 마가린이 넣은 빵 차이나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게 있으세요. 우선 이 두 가지의 빵은 만드는 방법이 아예 틀립니다. 버터의 융점은 보통 약 30도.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발효실의 온도나 반죽의 온도가 30도가 넘어가면 버터는 녹는다라는 얘기거든요. 녹으면은 버터는 다시 원상 회복이 안 됩니다. 쩐내가 나요. 만드는 방법 자체가 반죽 온도는 27도, 절대 28도를 넘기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발효실 온도도 30도 아래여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 버터는 버터를 넣은 목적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버터탑 식빵이라는 걸 해볼 건데 한번 비교를 해 보시자고요. 그래서 우선 가장 적합한 빵 반죽을 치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렇게 우유 먼저, 그 다음에 계란, 그 다음에 밀가루 이렇게 넣어주시면 반죽이 잘 섞여요. 밑에 달라붙는 게 없이. 그 다음에 설탕, 그리고 소금, 그 다음에 이스트는 한쪽으로, 그리고 르방, 그 다음에 스펀지라고 해서 이제 묵은 반죽 같은 계열에서 저기 제 있는 거 저 버터는 조금 있다가 반죽을 처음에 스타트를 할 때 기계가 돌아가면서 나오는 열이 있거든요. 이 열을 감안하셔서 물 온도를 맞춰 주셔야 돼요. 절대 버터를 친 반죽이 손에 묻었는데 기름이 많이 나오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이제 버터는 이렇게 딱딱한 거 녹아 있으면 안 돼요. 물렁물렁해도 안 돼. 요거를 이제 이 반죽에 넣을 거예요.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넣으셔야 돼요. 온도가 높으면 버터는 절대 안 돼요. 반죽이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상태에 99%가 되면 1단으로 안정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죽이 매끈하죠. 손에 기름이 안 달라붙습니다. 없어요. 그런 상태의 반죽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온도계로 한번 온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도. 그래서 발효를 시키는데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 발효실 온도가 29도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발효.
그 다음에 마가린. 재료는 똑같습니다. 레시피 똑같아요. 우유, 계란, 밀가루, 그리고 르방, 설탕, 그리고 소금, 그 다음에 이스트는 한쪽으로, 그 다음에 스펀지라고 해서 이제 묵은 반죽 같은 계열. 마가린은 아까 버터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요. 마가린 냄새가 이렇게 슉 올라옵니다. 마가린 반죽이랑 버터 반죽이랑 이 볼에 달라붙는 형태도 틀립니다. 반죽이 다 되면 또 마찬가지로 1단 놓고 안정화. 아마 요 마가린으로 친 요 반죽의 온도가 조금 높을 거예요. 똑같은 여기 환경에서 하는데도 마찰 계수만큼만 높아진 거예요. 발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랄발랄. 버터 빵이 발효가 됐기 때문에 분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840g 나옵니다. 그래서 420g, 420g을 분할을 해서 둥글리기를 한 후에 약간 길쭉하게 이렇게 이런 형태로 넣어서 중간 발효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랄발랄. 마가린 빵도 1차 발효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마가린 빵도 한번 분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40에서 420g. 여러분, 둥글리기라고 하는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요 반죽을 요렇게 안으로 넣어서 똑같이 얘를 요렇게 밀어서 넣으면 여기가 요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게 탱탱해집니다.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탱탱해지시죠? 그쵸? 거꾸로 돌려서 다시 요거를 요렇게 밀어서 넣으면 또 어때죠? 탱탱해지죠?
와우.
탱탱해졌죠? 이거를 요렇게 굴리면서 하는 거예요. 그게 둥글리기예요. 결국은 뭔 얘기냐면 요렇게만 했어도 빵이 탱탱해졌어요. 그쵸? 요거를 지금은 각이 졌잖아요. 요걸 그럼 반대로 이쪽으로 밀어볼게요. 그러면 또 땡그랗게져. 또 이렇게 밀어요. 그럼 탱글해지는 거죠. 이거를 요렇게 넣고 돌리고 요렇게 넣고 돌리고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예. 그러면은 요렇게 말아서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게 둥글리기의 원리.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살짝 잡아서, 예, 놓고 또 길쭉하게, 예. 똑같습니다. 얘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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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탱글해지는 거죠. 살짝 해놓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탱글탱글한, 그래서 중간 발효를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랄발랄. 버터를 넣은 반죽이 중간 발효까지 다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중간 발효까지 놓고 밀대로 가스를 완전히 빼주십시오. 길쭉하게 밀어서 살짝 살짝 작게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살짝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똑같이 해서 발효실에 넣어서 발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린을 넣은 식빵 반죽도 다 발효가 됐습니다. 2차 중간 발효까지. 그래서 한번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시면 2차 발효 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발효의 시간을 갖는 동안에 버터, 마가린에 대해서 잠깐 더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터가 국산 무염 버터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한 버터는 앵커 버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가린입니다. 버터는 이렇게 눌러보시면 굉장히 딱딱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졌다가 띄면 손에 이렇게 기름처럼 묻습니다. 수입 버터입니다. 얘도 역시 만졌다가 오면 이렇게 묻죠. 기름처럼. 마가린은요, 이렇게 잡았다가 띄면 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라옵니다. 손에 붙어 있어요. 버터는 리얼 순수 우유로 만들어지는 게 버터입니다. 마가린은 팜유죠. 얘는 지방, 유지방, 얘는 기름. 옆면 이렇게 찔러도 태가 잘 안 나고 딱딱하죠. 얘는 어떻죠? 말랑말랑하죠.
어느 조금 얘보다 말랑말랑하죠? 그쵸? 예. 얘 마가린이죠? 얘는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방이 아니니까 온도에 덜 민감한 거예요. 얘는 온도에 1, 2도에 대한 차이에도 반응을 하는 거고, 얘는 지금처럼 이렇게 온도가 여기 있어도 그렇게 그닥 반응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따가 이제 빵을 보시면 육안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카메라로 구분을 하실 수 있는지 제가 최대한 한번 잡아볼 텐데, 어쨌든지 간에 버터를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으냐? 물론 나쁘지 않아. 좋아요. 좋은데 버터를 잘못 쓰면은 마가린으로 쓴 것만큼 빼냐 안 돼. 마가린은 왜 쓰냐? 편하거든. 막 해도 돼. 막 진짜 대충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가린 쓰는 거야. 물론 가장 큰 거는 경제적인 거죠. 가격이 싸니까. 가격 싸고 하기 편하고. 버터 비싸. 빵 만들려면 온도 맞춰야 돼. 발효실 온도도 뭐고 해야 돼. 보관도 냉동 냉장 뭐 이런 것도 해야 돼. 여러 가지로 버터를 쓰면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안 쓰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한번 여러분 이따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2차 발효가 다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랄발랄 버터 들어간 식빵이 발효가 준서가 원하는 만큼 돼서 나이프로 깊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버터 짜주시고 오븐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린을 넣은 식빵도 발효가 다 됐습니다. 발효 시간, 환경, 이 모든 거를 거의 똑같이 지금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쿠프라고 하죠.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역시 여기는 마가린을 약 25분 정도 구울 겁니다. 25분 정도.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만큼을 키운 겁니다. 오븐에서. 반죽의 온도와 그 상태만 잘 맞춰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팍 치고 올라오는 이런 버터톱 식빵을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버터만 갖고 한 빵, 이제 마가린에 나온 빵을 꺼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그 마가린이 들어간 빵, 버터가 들어간 빵, 표면적으로는 크러스트의 뭐 찢어짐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서는 전문가들이 아닌 이상에는 구분하시기가 쉽지 않으세요. 근데 어디서 중요하냐면 버터가 들어간 식빵은 이렇게 향을 맡아보시면 크게 향이 없어요. 그냥 빵 맛이, 빵 향이에요. 구수한. 근데 마가린이 들어간 거는 마가린 향이 올라와요. 두 번째는 키가 훨씬 많이 올라옵니다. 기름이기 때문에 마가린은 그냥 밋밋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버터는 찢어져 있는 것들이 균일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칼라를 보면 얘가 훨씬 더 진하게 났어요. 카메라 상으로는 안 보이시지만 이 위에 칼라를 보시면 요 칼라보다 요 칼라가 훨씬 진합니다. 예. 이렇게. 버터, 마가린. 이 결이 얘는 깨끗해요. 느껴지지만 얘는 이렇게 찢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결입니다. 이게 식빵의 결. 또 마가린이 들어간 빵의 결을 한번 거의 그 육안으로 구분하시기가 쉽지 않죠. 향밖에는 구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굳이 구분해서 쓰지 않아요. 육안으로 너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향. 예. 빵 맡았을 때 향, 그 다음에 이제 맛. 예. 한번 맛의 차이가 있는지.
이 버터 식빵은 잘못하시면 여기가 구멍이 생깁니다. 빵꾸가 생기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반죽의 온도가 높았을 때, 또 하나는 쿠프를 넣어서 넣을 때 그 쿠프가 얇게 들어가면 빵에 구멍이 생깁니다. 저처럼 깊게 넣어서 하시면 구멍이 안 생깁니다. 한번 우리 오늘 차이가 납니다. 이 빵이랑 이 빵이랑 먹으면 얘는 고소한 맛이 더 있고요. 얘는 단맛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마가린 빵은 설탕 맛이 더 많이 나와요. 얘는 버터 맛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버터랑 마가린의 차이는 구웠을 때 마가린은 변함이 없어요. 맛의 변화가. 근데 버터는 구우면 맛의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두 빵을 먹으면 이 빵이 이 빵보다 달게 느껴요. 유지의 맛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버터가 들어간 빵은 덜 달게 느낍니다. 설탕의 맛보다는 버터의 맛을 더 많이 느끼기 때문에. 버터 식빵, 마가린 식빵 이 두 가지를 오늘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카메라에는 나오지 않겠지만 더 이렇게 반들반들하고 오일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게 보여질 만큼 반들반들합니다. 그리고 버터는 빵에 다 밀가루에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런 게 덜하겠죠. 마가린은 기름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맛이 없기 때문에 향이 있는 거예요. 코로 향을 맡으라고. 근데 버터는 향이 없어요. 아무런 맡아도 향이 없어요. 근데 맛은 느껴요. 우유니까 고소한 맛을 우리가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빵은 마가린 빵이 더 달게 느껴집니다. 버터빵은 먹었을 때 버터 맛을 느끼기 때문에 단맛을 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레시피를 만들어도 마가린 빵이 더 달고 버터가 들어간 빵이 좀 덜 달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오늘 아무튼 준서는 여러분들의 부탁대로 버터 식빵과 마가린 식빵의 그 해부해 드리려고 무단한 노력을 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저 역시도 또 한 번 재료의 중요성을 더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구독, 추천, 뭐 이렇게 뭐 알람 뭐 이런 거 많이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